호날두가 은퇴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그를 지원할 우수한 선수 영입 속도를 높였다. 호날두는 빈손일뿐만 아니라 분대에 파이어 디바이더가 없어 공공재의 부담을 혼자 떠맡아야 했을 때 무에서도 불만을 터뜨렸기 때문이다. 최근 무 이적 소식에 따르면 올드 트래포드 팀이 토트넘의 손흥민을 영입했다. 손흥민의 맨유행을 두고 구단 간 협상이 마무리됐다. 영국 비비씨는 유월 십팔일 이하 한국 시간 토트넘 공격수 손흥민이 칠천만 파운드, 한화 약 천백십억 원 이적료에 맨유로 이적한다 고 보도했다. 토트넘은 육천이백육십만 파운드, 한화 약 구백팔십구억 원을 이적료로 받고 나머지 금액은 출전 횟수와 성적에 따른 옵션 조항으로 추가 지급될 수 있다. 손흥민의 맨유행 의지가 강해 성사 가능성이 큰 딜이었다. 토트넘과 손흥민의 계약 기간은 일 년 남은 상황이었고 재계약 가능성은 크지 않았다. 토트넘은 앞서 크리스티안 에릭센을 영입해 손흥민의 공백을 미리 채운 상황. 그럼에도 이적은 빠르게 성사되지 않았다. 토트넘은 앞서 맨유의 제의를 두 차례 거절한 바 있다. 두 번째 제의에는 맨유의 삼 년 연속 챔피언스리그 우승, 손흥민의 삼 년 연속 비현실적인 옵션 조항이 포함돼 빈축을 샀다. 장기간의 협상 끝에 구단 측의 합의가 이뤄졌고 손흥민은 곧 맨유 유니폼을 입게 된다. 맨유는 이번 이적 시장에서 결별을 선언한 월드클래스 공격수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의 공백을 손흥민으로 메우게 된다. 손흥민은 지난 이천십육 년 토트넘에 입단한 후 줄곧 리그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았다. 손흥민은 토트넘 소속으로 리그 통산 구십 골을 기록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효과라고 밖에 설명이 안 된다. 영국 익스프레스는 십칠일 한국 시간 전 토트넘 미드필더인 제이미 오하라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아스널을 혹평하면서 콘테의 팀이 이제 선수들에게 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었다고 주장했다. 라면서 오하라의 사견을 전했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의 행보가 무섭다. 이적 시장 시작과 동시에 이반 페리시치와 프레이저 포스터 영입을 마무리했다. 여기에 브라이튼 중원의 핵심 이브 비수마 영입에 근접한 상황이다. 사실상 오피셜 발표만 남은 상태다. 추가적으로 우측 풀백 역할을 소화할 수 있는 제드 스펜스도 영입을 앞두고 있다. 토트넘이 이렇게 폭풍 같은 영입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 토트넘은 최근 구단의 최대 주주인 이엔아이씨 스포츠 주식회사로부터 최대 일억 오천만 파운드, 약 이천삼백칠십오억 원의 자본 증액에 합의했다. 막대한 자금력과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진출이 선수 영입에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다.
또한 콘테 감독의 존재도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보인다. 지난해 십일월 토트넘 지휘봉을 잡은 콘테 감독은 추락하던 팀을 이끌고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사 위로 시즌을 마쳤다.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보강이 필요했던 우측 공격과 중앙 미드필더 자리를 보강하며 팀을 한 단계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렸다. 지도력 또한 인정받고 있다. 콘테 감독은 부임 이후 성적만 끌어올린 것이 아니라 경기력과 선수단 개개인의 능력까지 높이며 토트넘을 쉽게 지지 않는 팀으로 만들어냈다. 이러한 결과들이 종합돼 토트넘은 여름 이적 시장에서 손쉽게 경쟁자들의 관심을 뿌리치고 영입을 이뤄내고 있다. 오하라 역시 비수마 영입을 예시로 들며 토트넘이 아스널, 맨유보다 선수 영입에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주장했다. 그는 영국 토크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오하라는 정말 좋은 영입이라고 생각한다. 아스널, 맨유 등 다른 팀들이 그의 영입에 관심을 보낸 것으로 알고 있지만 선수들은 다른 팀들보다 토트넘을 선택하기 시작했다. 이것이 콘테의 요소다. 라고 말했다. 이어 토트넘은 라이벌보다 선수들을 끌어들이고 있다. 토트넘이 아스널보다 퀄리티를 가진 선수를 영입하는 것은 그들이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유씨엘이 얼마나 매력적인지를 보여준다. 라고 덧붙였다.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차기 행선지 후보로 세 곳만 뒀다. 에릭센은 아약스에서 프로 데뷔한 뒤 네 시즌간 백육십삼 경기에 나서 서른두 골 육십오 도움을 기록했다. 에릭센을 향해 폭발적인 관심이 존재했고 이적료 천사백만 유로, 약 백구십억 원을 지급한 토트넘이 경쟁에서 승리했다. 에릭센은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 시기에 토트넘의 부흥을 이끌었다. 델리 알리, 손흥민, 해리 케인과 함께 데스크 라인을 구축해 엄청난 공격 포인트를 양산했다. 삼백오 경기 육십구 골 구십 도움과 함께 최고의 플레이메이커로 평가됐다. 그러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인터밀란으로 이적하게 됐다. 에릭센은 적응기를 보낸 뒤 이천이십에서 이십일 시즌 중반부터는 주전 자리를 꿰찼다. 향후 시즌이 기대된 가운데 에릭센은 안타까운 일을 겪고 말았다. 지난해 여름 유로 이천이십 대회를 치르던 중 급성 심장마비로 아이씨디, 삽입형 심장제세동기를 착용하게 됐다. 이는 이탈리아 세리에 A 규정상 금지되어 있어 인터밀란과 계약 해지하게 됐다. 반년간 재활에 임했고 지난 일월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의 브렌트포드와 단기 계약에 서명했다. 우려가 있었으나 에릭센은 성공적으로 그라운드 복귀를 완료했다. 이피엘 십일 경기 한 골 사 도움과 더불어 경기력도 전과 비교해 손색 없었다.
시즌 종료와 함께 자유계약, 에프에이, 신분이 되자 복수 구단이 관심을 표명했다. 에릭센은 덴마크, 비아플레이와의 인터뷰에서 여러 제안과 옵션이 존재한다. 신중하게 고민한 뒤 결정을 내릴 것이다. 라며 사실을 인정했다. 어느 정도 압축이 된 듯하다. 유럽 축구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는 케 골라조를 통해 에릭센은 브렌트포드, 토트넘 홋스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세 가지 제안을 협상 테이블에 올려놓았다. 앞으로 며칠 안에 결정을 내릴 것이다. 라고 알렸다. 구단 임금 구조도 깨며 최고 연봉 대우를 약속하는 브렌트포드, 친정팀 토트넘, 그리고 맨유까지 조만간 결판이 날 예정이다. 첼시가 지난 시즌 부진한 공격수 로메루 루카쿠를 보내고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바이에른 뮌헨 영입을 추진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녹록하지 않다. 글로벌 스포츠 매체 이에스피엔은 지난 십칠일 현지 시간 보도에서 토마스 투헬 감독이 루카쿠를 방출하고 레반도프스키 영입을 원하고 있다. 그러나 상당한 장애물이 있다. 라고 전했다. 첼시는 루카쿠를 타 구단으로 이적을 허락했지만 조건은 지난 시즌 기록한 이적료 일억 천오백만 유로, 약 천오백육십억 원, 회수다. 루카쿠는 전 소속팀인 인터밀란 복귀를 노리고 있다. 자금 사정이 넉넉하지 않은 인터밀란은 완전 영입에 난색을 표하고 있다. 대신 임대 카드를 꺼내들었다. 연간 이천오백만 유로, 약 삼백사십억 원, 요구와 주급 삼십만 파운드, 약 사억 칠백만 원, 감당 여부도 장담할 수 없다. 레반도프스키는 검증되어 있는 특급 공격수이며 루카쿠보다 몸값도 싸서 매력도 있다. 루카쿠 처분은 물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에프씨 바르셀로나도 노리고 있어 쉽지 않다.